네, 구속 여부는 언제 결정될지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신아람 기자, 전병헌 전 수석이 오늘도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다고요?
네, 전병헌 전 수석은 오전 10시 10분쯤 이곳 법원에 출석했는데요. 굳은 얼굴로 검찰에서 충분히 소명했는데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이 청구된 건 납득하기 어렵다면서 오해가 풀리도록 법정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 전 수석은 롯데홈쇼핑 재승인 대가로 자신이 명예회장으로 있던 한국 e스포츠협회 후원금 그리고 기프트카드 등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데요. 전 전 수석의 구속 여부는 밤 늦게 결정날 전망입니다.
자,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뇌물로 받은 혐의로 소환을 앞둔 최경환 의원. 오늘 국회에서 검찰 수사를 강도 높게 비난했다면서요.
네, 검찰은 오는 28일 최경환 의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공개 소환 조사하기로 했는데요. 최 의원은 연일 뇌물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최 의원은 지난 2014년 당시 이병기 국정원장에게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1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데요. 오늘은 국회에서 신상 발언을 통해 정치 보복성 편파 수사가 지나치다면서 특활비 증액 로비를 받았다는 주장은 명백한 거짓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검찰 수사는 야당과 국회를 소나기에 쥐겠다는 의도라면서 공정하지 못한 수사에 협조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중앙지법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법원에 출석했는데요. 굳은 얼굴로 검찰에서 충분히 소명했는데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이 청구된 건 납득하기 어렵다면서 오해가 풀리도록 법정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 전 수석은 롯데홈쇼핑 재승인 대가로 자신이 명예회장으로 있던 한국 e스포츠협회 후원금 그리고 기프트카드 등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데요. 전 전 수석의 구속 여부는 밤 늦게 결정날 전망입니다.
자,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네, 구속 여부는 언제 결정될지 현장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신아람 기자, 전병헌 전 수석이 오늘도 혐의를 강하게 부인했다고요?
네, 전병헌 전 수석은 오전 10시 10분쯤 이곳 연일 뇌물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최 의원은 지난 2014년 당시 이병기 국정원장에게서 국정원 특수활동비 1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는데요. 오늘은 국회에서 신상 발언을 통해 정치
뇌물로 받은 혐의로 소환을 앞둔 최경환 의원. 오늘 국회에서 검찰 수사를 강도 높게 비난했다면서요.
네, 검찰은 오는 28일 최경환 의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공개 소환 조사하기로 했는데요. 최 의원은